자, 상상해보세요. 스마트폰 앱 하나로 전국 은행 금리를 일 분 만에 싹 비교했습니다. 와, 드디어 최저금리 찾았다 하고 기분 좋게 대출 버튼을 누르셨죠? 축하드립니다. 방금 여러분은 우리 업계 호구 명단 맨 윗줄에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남들보다 싸게 빌렸다고 좋아했는데 호구라니요. 근데 이건 실화입니다. 저는 대출 상담사로 십 년 넘게 일하면서 이런 분들을 수천 명도 넘게 봤습니다. 우리가 교육받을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게 뭔지 아세요? 금리 비교 앱 보고 온 손님이 제일 요리하기 쉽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업계에서는 절대 말 안 해줍니다. 왜냐면 이거 알면 여러분이 우리한테 줄 수수료가 반토막 나거든요. 아니, 어쩌면 아예 안 쓰실지도 모르죠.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 함정에 빠집니다. 매년 수조 원의 돈이 여러분도 모르게 은행과 상담사들의 뒷주머니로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혹시 대출 상담받을 때 고객님 신용 점수가 조금 애매해서 이 금리가 최선입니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이 우대 금리는 오늘까지만 적용되는 거예요? 라는 말은요? 그거 십중팔구 당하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 구조가 싫어서 잠 못 이룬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밥벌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했죠. 그런데 제 어머니가 똑같이 당하시는 걸 보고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다 까발리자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던 상식이 완전히 뒤집힐 겁니다. 금리 비교 앱의 숫자가 왜 가짜인지, 상담사가 왜 그 상품을 추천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마지막에 제가 드리는 한마디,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평생 금융사에서 호구당할 일 절대 없습니다. 자, 이제 본 게임 시작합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은 은행 금리가 딱 정해진 정가라고 생각하시죠? 편의점 컵라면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대출 금리는 정가가 아니에요. 마치 시가로 파는 횟집과 같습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고객이 들어오면 일단 견적부터 뽑습니다. 그런데 그 견적이 여러분의 신용 점수만 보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고객이 얼마나 급한가, 금융 지식이 얼마나 있는가, 우리가 이 고객을 통해 얼마나 더 남길 수 있는가, 이걸 순식간에 계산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대출 상담사가 보는 화면이랑 여러분이 보는 화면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앱에서 최저금리 사 점 오 퍼센트를 보고 상담을 신청하면 저희 시스템에는 적용 가능 금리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범위가 뜹니다. 여기서 상담사가 몇 퍼센트를 부를까요? 당연히 사 점 일 퍼센트는 절대 안 부릅니다. 고객님, 지금 상황에서 최선이 사 점 팔 퍼센트네요 라고 하죠. 그럼 여러분은 앱에서 본 사 점 오 퍼센트보다 조금 높지만 전문가가 안 된다는데 어쩌겠어 하고 사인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영 점 칠 퍼센트의 차이, 이게 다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은행의 추가 수익이 되고 그중 일부가 상담사의 인센티브로 쪼개져 나갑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나가는 생돈이 누군가의 보너스가 되는 구조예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금리 비교 앱은 분명히 최저를 찾아준다고 했는데 왜 상담사를 거치면 더 비싸지는 걸까요? 그건 바로 금리 비교 앱 자체가 거대한 미끼이기 때문입니다. 앱 개발사도 돈을 벌어야 하잖아요. 은행에서 광고비를 받고 여러분의 정보를 팔아서 수익을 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정말 유리한 상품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본인들한테 수수료를 많이 주는 은행 상품을 먼저 노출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품은 수익률이 낮습니다 라고 친절하게 말해줄 것 같나요? 아니요. 당신만을 위한 맞춤 상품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로 포장해서 여러분을 낚는 거죠. 자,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상담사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 이 상품 가입 안 하시면 금리 더 올라갑니다 라는 협박 아닌 협박 있죠. 이거 구십 퍼센트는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자기들 실적 채우려고 끼워 팔기 하는 거예요. 마치 라면 사러 갔다가 냉장고 사오는 격이죠. 근데 이 구조에는 숨겨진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금리 비교 앱에서 최저금리 순으로 쭉 나열된 거 보시죠? 보통 맨 위에 있는 상품을 클릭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맨 위에 있는 상품이 진짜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걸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도 거대한 자본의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 업계에서는 이걸 밀어주기라고 불러요. 특정 금융사, 예를 들어 A사나 법체가 앱 운영사에 광고비를 더 많이 내거나 상담사들에게 건당 인센티브를 더 높게 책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스템은 은근슬쩍 그 상품을 상단에 배치하거나 추천 딱지를 붙입니다. 이건 교육 자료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에요. 특히 여러분이 가장 잘 속는 게 바로 한도라는 덫입니다. 상담사들이 이렇게 말하죠. 고객님, 여기 친행은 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 비싸긴 한데 한도가 오천만 원 더 나옵니다. 요즘 대출 규제 심한데 이 정도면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열의 아홉은 넘어갑니다. 당장 돈이 급하니까요. 근데 이게 왜 함정이냐고요? 사실 그 한도라는 거 상담사가 조절할 수 있는 영역이 꽤 큽니다. 부수 거래 조건, 예를 들어 청약 통장 가입이나 카드 실적 같은 걸 교묘하게 끼워 넣어서 억지로 한도를 높여놓고는 마치 본인이 엄청난 노력을 해서 따낸 것처럼 생색을 내는 거죠. 여러분은 한도에 감동해서 영 점 이 퍼센트 높은 금리를 받아들입니다. 그 영 점 이 퍼센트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여러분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수천만 원인데 말이죠. 이거 알면 진짜 열 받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이고요. 이제 진짜 핵심 들어갑니다. 상담사들이 특정 상품을 미친 듯이 추천할 때 그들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리베이트만 있습니다. 어떤 상품은 한 건만 성사시켜도 상담사에게 수십만 원의 수수료가 떨어지거든요. 반면 여러분에게 진짜 유리한 상품은 우리한테 떨어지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뭘 추천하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이 아무리 금리 비교를 해도 결국 호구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입니다. 자, 이제 대응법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대출 상담사나 은행 창구 직원 앞에서 딱 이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금리 산정 내역서 세부 항목별로 보여주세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상대방 표정이 굳어질 겁니다. 아, 이 사람 보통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마법의 주문이죠. 대출 금리는 기준 금리에 가산 금리를 더하고 여기서 우대 금리를 빼는 방식으로 정해집니다. 그런데 상담사들은 보통 뭉뚱그려서 최종 금리 얼마입니다 라고만 말해요. 이걸 세부적으로 까보라고 해야 합니다. 가산금리가 왜 이렇게 높게 책정됐나요? 제가 적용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 항목 중에 빠진 건 없나요? 라고 조목조목 따져 물으세요. 특히 여러분이 꼭 챙겨야 할 게 금리 인하 요구권입니다. 대출받고 나서 연봉이 올랐거나 신용점수가 좋아졌다면 당당하게 깎아달라고 하세요. 업계에서는 이거 먼저 절대 안 알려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계약서 사인하기 전에 반드시 이 질문을 던지세요.
이 상품 말고 수수료가 가장 적은 상품은 어떤 건가요? 라고요. 상담사가 당황하며 말을 돌린다면 그 사람이 추천한 상품은 여러분을 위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지갑을 위한 것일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라면 사러 갔다가 냉장고 사오던 여러분이 이제는 정확히 라면의 성분 함량까지 따지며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모습을요. 이제 주도권은 그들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리 비교 앱은 미끼일 수 있고 상담사가 제시하는 숫자는 시가처럼 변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뒤에는 리베이트라는 거대한 이권이 얽혀 있다는 사실. 조금은 충격적이죠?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우리가 왜 당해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당하지 않을 수 있는지 말입니다. 대출은 단순히 돈을 빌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미래 시간을 은행에 저당 잡히는 거예요. 그 귀한 시간을 누군가의 리베이트로 허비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금리 산정 내역서 확인과 마법의 질문들, 이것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은 남들보다 수백, 수천만 원은 아끼시는 겁니다. 솔직히 이거 말하면 업계에서 저 욕 많이 먹을 겁니다. 너 왜 우리 밥줄 끊냐면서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호구로 살지 않는 게 저에겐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 대출 고민하는 분들에게 꼭 알려줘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내부자들은 앞으로도 여러분이 모르는 업계의 숨겨진 진실을 계속 폭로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시면 다음번엔 부동산 업계에서 벌어지는 기상천외한 업계 관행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오늘보다 더 심할 겁니다. 지금까지 내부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